그 삼국유사에 그 옛날 얘기가 이런 겁니다. 지금 자한당 횃불당이 말이죠. 지금 문제가 심각하죠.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뭐 김성태는 해체시키겠다고 하고, 김진태 씨는 페이스북에 자기 뭐 글 올리고 하죠. 저는 이 자한당의 지금 문제를 보고서 뭘 느끼냐면은, 전부 다들 비겁해요. 그 김진태 의원님이 훌륭하신 분이죠. 뭐 박대출 의원님도 훌륭하신 분이죠. 전희경 씨도 훌륭한 사람이죠. 예, 나름 훌륭한 사람들이죠. 자, 나름 훌륭한 사람들이 정말 저 자유한국당의 저 문제를 해결하려면요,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을 못 시켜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 탄핵시켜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 출당시켜서 자유한국당이 선거에서 진 거다라고 정확한 멘트를 날려서 정공법으로 나가야 돼요. 찌지부진하게 이상한 거 가지고 싸우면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옳지 않아요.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김진태 씨나 뭐 전희경 이렇게 탄핵 반대하신 이 분들이 말이죠. 단결해가지고 김성태 이런 애들을 쫓아내든가 아니면 당을 반으로 쪼개세요. 쪼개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을 플랜카드로 들고 깃발을 들고 당을 만드세요. 그렇게 당을 만들어가지고 대한애국당하고 합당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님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런 거 하기 싫으면 지금 대한애국당으로 들어오세요. 당신들이. 그거 왜 못하는 거예요? 왜? 어? 지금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저 문제를 풀지 않으면 아무것도 풀리지가 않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전희경 의원님, 전희경 씨는 뭐 초선이니까, 박대출 의원님 등등, 훌륭하신 분들.
당신들 국회의원 자리 다음에 버릴 각오하고 대신에 나라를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나오셔야 돼요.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시키고 그 무죄하다라는 거를 주장을 계속해야지 김진태 씨 당신도 삽니다. 지금 당신도 이번에 제대로 못하면은 김진태 의원이나 뭐 그 자한당에 있는 그 좀 괜찮다는 의원분들 이 부분 제대로 처리 안 하면 당신들도 다음에 다 날라갑니다. 2년 뒤에. 박근혜 대통령님을 버리면 당신들도 국민들한테 버림을 당해요. 이번에 당신들도 얼마나 얘기 많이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님 덮고 가자. 박근혜 대통령님 더 이상 좀 말 좀 하지 말자. 어? 우리끼리 좀 가자. 그 박근혜 대통령님 버리고 갔는데 당신들이 지금 망했잖아요. 그러면 뭐야, 국민의 뜻이 박근혜 대통령님 살려라 라는 거잖아요. 왜 그거를 못 읽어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약점이 잡혀가지고 겁나서 말을 못하는 겁니까? 당신들은 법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런데 예? 김진태 의원님, 당신도 법을 알잖아요. 박대출 의원님, 당신들도 법을 알잖아요. 당신들 중에 괜찮은 사람들 한 60명 있다고 하잖아요. 탄핵을 반대한 사람들. 거기에 법률가 출신들 많잖아요. 그런데 법률가 출신 그렇게 몇십 명 있는데도 당신들이 지금까지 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첫 번째, 아니 공직선거법 151조 6항에 바코드를 사용하려는데 그것이 QR코드로 바뀌면은 당신들이 먼저 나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법률가들이 그게 법적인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당신들이 몰라요? 그걸 보고도 몰랐다면 당신들은 지금 당장 국회의원직 사퇴하고 당신들도 홍준표나 그 김성태보다 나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 것도 그 불법 선거를 눈 감아준 거에 대해서. 그리고 문재인 임기가 2월 24일 날 끝났잖아요. 그건 당신들 법률가들도 알잖아요. 그런데 왜 그거 말 안 해요? 그러니까 당신들 뭐 김진태 의원님이나 박대출 의원님이나 전희경 의원님이나 제가 이렇게 의원님하고 존칭을 붙이는 것은 LA가 의원님이라고 이렇게 님자까지 붙여주는 것은 굉장히 당신들에게 존칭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LA 방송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여차짓하면 얘가 제가 새끼야 이러는데, 얘, 제, 새끼야 이러는데 당신들한테는 제가 의원님 의원님 하잖아요. 존중해드리는 겁니다. 김진태 의원님하고 박대출 의원님하고 등등의 법률가 출신의 의원님들이 잘못한 거 세 가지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재인의 임기가 2월 24일 날 끝난 거 법적으로 확실해요. 근데 당신들은 법률 전문가들인데 그거 눈 감아주고 있어요. 그거 잘못한 거예요. 두 번째, 당신들 잘못. 6.13 지방선거 때 QR코드를 투표용지에 쓰면은 그거 불법이에요. 바코드를 사용해야 돼요. 공직선거법 151조 6항에 의거하여. 그런데 당신들 그것도 눈 감아줬잖아요. 계속 눈 감아주잖아요. 그리고 문재인이 5월 26일 날 북한으로 밀입북했죠. 몰래 북한으로 잠입해서 헌법과 국가보안법과 형법을 다 위반했어요. 그런데도 그거에 대해서 아무 지적을 안 하시잖아요. 분명히 법률적으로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당신들이 입 닫고 있는 것 자체도 당신들은 역사에 자유 대한민국에 올바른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김진태 씨, 당신이 김성태하고 싸워서 당신이 착하고 의로운 거 아니에요. 그런 걸로 의로움을 삼으려고 하지 마세요. 김성태가 자유한국당을 해체시키려고 하는데 자유한국당이 해체 안 되게끔 막는다. 그걸 위해서 투쟁한다. 그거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거예요. 김진태 의원님. 아무 의미 없어요. 법률적으로 당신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란 말이에요. 김진태가 자유한국당 해체시키든 말든 그게 뭐가 상관이 있어요, 대한민국에. 여지껏 뭐 정당이 없어지고 생기고 이거, 예? 항상 있어 왔잖아요. 자유한국당 해체된다는 게 뭐가 문제가 돼? 아니, 하라고 하면 되잖아요, 김성태한테. 당신은 자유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법률적인 투쟁을 해야 하는 게 당신이 정말 해야 되는 일 아닌가요, 김진태 의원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빨리 그 거취를 좀 정하세요. 그 썩은 데서 그렇게 하지 말고. 뭐 자유한국당에 있으면 뭐 좀 거기 뭐 돈이 좀 나옵니까? 예?
제가 오늘 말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드려야겠네요. 일베 사이트에 가서 보니까 조원진 우리 당 대표님에 대해서 주문을 했더라고요. 저는 일베 사이트는 건강한 자유인들이 누릴 수 있는 공간이라서 굉장히 그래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분탕글도 많지만 선별해서 보면 좋은 글들이 많아요. 저는 일베 사이트 자체는 부정적으로 보질 않습니다. 자, 그 안에 몇몇 글들 중에서 오늘 제가 본 대한애국당의 조원진 대표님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올라온 글을 보고서요. 저는 그 글 쓴 사람이 아주 멍청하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멍청한 글을 썼어요. 뭐라고 썼냐면 이렇게 요지는 이겁니다. 자, 태극기 집회하는 거 좋다. 근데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그 방방곡곡 다니면서 인재를 물색하고 인재를 삼고초려해서 대한애국당으로 모셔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그런데 그거를 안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거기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자, 그러면 세상에 인재가 방방곡곡에 있다는데 그 사람이 멍청한 근거를 대는 겁니다. 첫 번째, 전국 방방곡곡에 인재가 어디에 있는지 좀 명단 좀 줬으면 좋겠어요. 누가 인재인지. 네, 그 인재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자, 그런 인재가 있는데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가셔서 와달라고 삼고초려를 하면 그 사람이 오냐 이거예요. 자, 오냐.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죠. 그 인재가 대한애국당에 오면은 대한애국당에서 그분에게 돈을 줄 수가 없어요. 돈을. 뭐 활동비를 줄 수도 없어요. 오히려 그 인재가 대한애국당에 오면은 자기 돈을 대한애국당에 좀 내줘야 돼. 우리 대한애국당이 하도 가난해서. 대한애국당이 가난해가지고. 자, 그러면 인재가 있어요. 그럼 그 인재가 대한애국당에 오려면은 그 사람 자신이 자기 돈도 대한애국당에 좀 내고 자기의 모든 능력과 역량을 다 대한애국당에 쏟아붓고 그럴 만한 마음의 자세가 있는 사람이면은 우리가 가서 무릎 꿇고라도 삼고초려해서 모셔오죠. 근데 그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듣는 소문에는 황교안 씨에게 누군가가 대한애국당으로 와달라 그랬다고 하니까 황교안이 대답이 뭐였냐면 대한애국당엔 돈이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떤 소문에. 정치하는 사람들은요, 돈 많은 데 찾아가는 거잖아요. 정말 대한애국당에 현재 있는 분들은 거기에 있는 당직자분들이나 대한애국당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은 자기 거를 희생해가면서 나오시는 분들이거든요. 일베 그 글 쓴 사람은 그런 걸 모르는 겁니다. 뭐 조원진 대표님이 인재를 어디서 데려오기 싫어서 안 데려옵니까? 그 인재가 되는 사람이 돈을 요구하잖아요. 돈을. 그런데 대한애국당은 가난해서 돈이 없잖아요. 그럼 인재라고 하는 놈이 자기 돈 받고 일하려고 하는데 그게 인재입니까 또? 그리고 전국에 인재라고 하는 놈이 있다면은 이미 대한애국당에 왔어야죠. 제대로 된 인재라면은. 어디서 개 껍데기 인재 같은 새끼가 있으니까, 예? 아, 이인재를 두고 인재라고 한가요? 충청도의 이인재? 아, 그 사람 보고 인재, 그래서 이인재를 영입하라 그런 거예요? 그 사람이 인재예요? 아, 이름이 인재가 있지만 그 사람이 인재냐고요? 미친 새끼 아니야, 그러면 그런 걸 얘기하는 거. 자유한국당의 김진태 의원님이나 박대출 의원님이나 전희경 의원님이나 뭐 등등의 많은 좋은 의원님들이 왜 대한애국당으로 안 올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예? 그분들이 왜 대한애국당으로 안 올까요? 돈이죠, 돈. 돈 때문에 안 오잖아요. 자유대한민국을 공산화로부터 막고 싶어서 자유한국당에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 다음번 총선 때 국회의원직을 다시 한번 또 국회의원을 하기에 자유한국당이 유리하니까 거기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정말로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에 대해서 절치부심 아주 심각하게 생각한다면 자한당에 있지 않고 대한애국당에 와서 우리랑 같이 싸워야죠. 예? 그 사람들 자체도 계산을 하잖아요, 지금. 김문수도 보세요. 태극기 집회 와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고 이렇게 떠들다가 홍준표한테 서울시장 후보 그거 공천 받으니까 그냥 금방 태도가 바뀌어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잘못이 많다라고 그런 개소리 하잖아요.
대한민국에 정말 인재가 살아있나요? 정말 인재면서 자기를 희생하면서 자유 대한민국 살리고자 하는 인재가 있나요? 돈 바라죠. 돈 바라고 자리 바라고. 예.